안녕하세요, 로꼬티비입니다. 제품 소개는 오랜만이죠? 제가 탭 두 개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오늘은 삼성 갤럭시 탭 A seven Lite 먼저 소개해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아마존 파이어 에이치디 텐 소개해 드릴게요.
그나저나 요즘 날씨 너무 좋네요. 한국은 이제 가을 준비하죠? 여기는 이제 봄이에요. 이번에 모셔온 갤럭시 탭 A seven Lite와 아마존 파이어 에이치디 텐입니다. 아마존 파이어 에이치디 텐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챙겨보시면 되겠다. 그쵸? 자, 오늘 소개해드릴 탭 A seven Lite입니다. 박스에 별다른 설명은 없고요. 박스를 열면 먼저 기기가 보이는데요. 보들보들한 부직포 포장지로 잘 싸놨네요. 짠! 탭치고는 크기가 아담하죠? 그리고 작은 박스에 충전기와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 아래쪽에 유심핀이 들어있어요. 디자인은 깔끔해요. 크기는 이백십이 점 오, 백이십사 점 칠, 두께는 팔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삼백육십육 그램이에요. 베젤이 있긴 하지만 가격 대비 얇은 편이라고 생각하고요. 무게는 크기에 비해서 조금 무거워요. 그리고 아래쪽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 유에스비 포트, 스피커, 그리고 좌측에 유심 트레이, 상단에 스피커, 후면에 카메라. 후면과 프레임은 반딱반딱 광이 나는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했어요. 그럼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화면의 크기는 팔 점 칠 인치로 일삼사공 팔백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밝기도 너무 어둡지 않고 조절 범위가 큰 것 같아요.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작동 모션이 조금 느려요. 아무것도 안 해도 느린 거 못 참는 한국 분들은 조금 답답할 수 있겠어요. 눈 보호 설정이 있어요. 켜주면 저렇게 노란빛 모드로 바꿀 수 있고요. 메뉴 색도 어둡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하실 때 레시피 많이 보시죠? 그럴 때 대기 시간이 짧아서 꺼지면 손 닦고 다시 켜고 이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삼십 분까지 대기 설정되고요. 어, 그리고 플랫폼은 안드로이드 십일 원유아이 삼 점 일을 탑재했고요. 씨피유는 미디어텍 엠티 팔칠육팔 헬리오 피 이십이 티 십이 나노 공정을 사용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성능인가 도통 감이 안 잡혀서 찾아보니까 엑시노스 팔오공 정도의 수준의 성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잘 모르겠어서 찾아보니 갤럭시 에이 에스가 이 엑시노스 팔오공을 탑재했네요. 아, 인터넷 사용도 반응 속도가 그렇게 빠리빠리 하지는 못하지만 뭐 써야 한다면 쓸 수 있다 하는 정도고요. 이미지가 많이 떠야 하고 막 페이지 막, 막 넘겨야 되고 팝업창이 막 팡팡 뜨고 그런 인터넷 쇼핑 같은 건 좀 힘들겠다 싶더라고요. 그런 거 말고 책 읽기나 레시피 보기, 내비게이션 정도로 딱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화질이 너무 구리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멀쩡하고요. 소리도 시원시원 쨍쨍한 음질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I'll never tell, never tell. Just trust that I'll keep it locked in a cell. Never revealing those secrets you're keeping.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 I'll never tell.
그리고 스테레오 스피커이기 때문에 영상 볼 때 더 좋은 효과를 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탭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크기 때문에 양손으로 잡고 보는데 그럴 때 스피커를 막아버릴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뭐 거치대 사용하면은 문제 없지만요. 그리고 메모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삼 기가 램에 삼십이 기가, 사 기가 램에 육십사 기가. 물론 마이크로 에스디를 사용해서 확장 가능하고요. 카메라를 한번 볼까요? 후면에 팔백만 화소, 촬영은 천팔십 삼십 프레임 가능하고요. 전면은 이백만 화소. 이거는 뭐 기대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사용했어요. 지피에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비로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크기가 차에 장착을 해도 전혀 방해되지 않는 크기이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오천백 밀리암페어로 넉넉하고요. 충전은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센서는 가속도계, 지자기, 조도 같은 기본적인 것들은 다 넣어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깔끔하고 딱 이 가격에 필요한 것만 딱딱 넣어줬네요.
팔 인치라는 사이즈가 정말 좀 애매하거든요. 사실 이 정도 사이즈면 영상 볼 때 핸드폰이나 이거나예요. 급할 땐 폰 먼저 나오지 탭 안 꺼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정도의 성능으로 웹서핑이나 게임도 적절하지 않고요. 하지만 확실히 폰보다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바로 책 읽을 때, 강의 들을 때, 내비가 필요할 때, 특히 어떤 장소를 이동할 때 대기 시간들 있죠. 그럴 때나 버스 타거나 지하철 탈 때, 그럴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돼요. 그리고 내비로 사용하기에도 사이즈가 정말 딱 좋고요. 크기도 작고 비교적 가벼워서 수납하기도 좋고 부담스럽지 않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으로 어떤 작업을 한다던가 게임을 하실 용도라면은 구매하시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줌으로 하는 수업 때문에 검색하시는 중이라면 제 생각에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아마존 파이어 에이치디 텐 더 낫다고 생각해요. 영상 보기에 조금 애매해요. 저희 집에도 같은 사이즈의 탭이 있는데요. 영상 볼 때마다 조금만 더 컸으면 하는 갈증이 항상 생기더라고요. 같은 탭이라도 사이즈에 따라서 만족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잘 검색을 해보시고 나에게 맞는 탭을 골라서 구매를 하세요. 오늘은 삼성 갤럭시 탭 A seven Lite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